오늘도 예레미야서 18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예레미야서 18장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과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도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서 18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이나 이 불평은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의 대답을 보면 그 질문이 뭔지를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왜 자꾸 우리를 심판하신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이면 우리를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겁니까? 아마 이런 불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레미야서 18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토기장의 비유를 통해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서 이 토기장이에게 한번 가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토기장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도공, 이 그릇을 만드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토기장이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시면서 이 토기장이가 그릇을 어떻게 만드는가 한번 자세히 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3절에서 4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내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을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 것을 보니까 진흙을 반죽을 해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이 녹로에 올려놓고 그릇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수를 했는지 그 그릇이 그만 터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토기장이가 원래 만들려고 했던 그릇을 만들지 않고 전혀 다른 모양의 그릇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 토기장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그릇을 만드는 이 토기장이에게는 자기 마음대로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토기장이도 자기 마음대로 그릇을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만물과 모든 나라와 민족을 직접 만드시고 창조하신 분으로서 마음대로 할 능력이나 권한이 없겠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 하나님의 마음을 좀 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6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 이 개인의 인생사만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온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나라와 민족을 세우기도 하시고 또 심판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그 나라와 민족이 악을 행함으로 심판하시려고 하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나라에 복을 주시려고 하다가도 그 나라가 악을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지나치게 불순종하게 되면 복을 주실 것도 뜻을 돌이켜 심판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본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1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시고 축복과 저주로 언약을 하신 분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말씀대로 재앙을 내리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 하나님 마음을 깨닫고 말씀대로 돌이키면 내 마음도 돌이킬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회가 있을 때 너희 길과 행위를 좀 아름답게 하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통치자로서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남쪽 유다 사람들이요, 어리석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그 하나님을 아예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상을 따라가고 또 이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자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면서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을 믿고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2절 말씀에 보시면 이 백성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참 이 백성들이요, 미련하고도 어리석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한 대로 행한다는 것은 고집을 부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은 헛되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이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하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심판하시고요, 이들의 이 어리석은 모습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드러내시고요, 또 세상 사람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백성이 또 있는가 한번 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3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하면서 세상에 이렇게 어리석은 자들이 있느냐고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15절에서 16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내 백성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우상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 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백성들이 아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요, 또 무시해버리고 허무한 것에 분향을 한다. 우상한 데 가서 기도하고 앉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 길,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 길에서 벗어나 닦지 않는 길, 이정표도 없는 엉뚱한 길로 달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는 길마다 두려운 길이고 망하게 될 때 세상에서 웃음거리가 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을 전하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고 도리어 화를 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한테는 안 따지고 그 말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고 욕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바른 말을 하는 사람만 눈에 보이지 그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쪽 유다 사람들이요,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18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떠한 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이요, 우리에게 좋은 말을 하는 이 제사장도 있고 지혜자도 있고 선지자도 있으니 우리를 책망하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치자, 그의 말은 어떤 말도 신경 쓰지 말자 하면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어리석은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원래 좋은 약은 입에 쓴 것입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자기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바른 말을 했다고 저놈이 가짜 선지자야, 저놈이 잘못된 거야 하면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좋은 말을 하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 이 사람들이 진짜 가짜 선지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백성들이요, 이 가짜 선지자를 진짜 선지자라고 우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귀를 막고 대드는 사람들에게 이런 머저리 같은 사람들, 정신 차려라 이 사람들아. 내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고 내가 진짜 선지자다 하면서 대들고 싸우지 않고 하나님께 호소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런 악한 사람들에게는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하고 전해줘도 절대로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더 귀를 막고 더 악한 말로 대적을 하지 절대로 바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어리석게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자기의 문제를 호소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0절 말씀에 보시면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이 자기 형편을 그대로 아뢰입니다. 나는 그들에게 선을 행하고 그들에게 유익한 말을 전했는데 그들은 악으로 나를 대하고 심지어 나를 죽이려고 구덩이까지 봤다라고 하나님께 고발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내가 그들에게 유익한 말을 했다는 것을 좀 기억하옵소서라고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재앙으로 그들을 쳐달라고 호소를 합니다. 기근과 칼로 그들을 심판하시고 재앙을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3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도가 저주의 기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요, 이 기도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말씀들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감정을 실어서 하나님께서 내 원수를 갚아달라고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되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3절 이 마지막 끝에 보시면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지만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이 고집을 부리고 선지자를 핍박하다가 이 축복의 땅에서 저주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도 다 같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악을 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 결국은 말씀대로 재앙을 당하게 되고요. 또 재앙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를 다니고 안 다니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해 줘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과 이 선지자를 대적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선으로 악을 이기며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나의 삶에는 늘 형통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시고 때로는 악한 자들을 만나고 인생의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요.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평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이 완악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라와 이 교회가 평안하도록 기도하시고요. 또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또 예레미야서 말씀.